bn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안뉴스와 김진환 변호사가 함께하는 개인정보 지키다 진행의 이소미 기자입니다. 이 보호법 개정 이후에도 개인정보 유출 사건 사고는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외부 공격자에 의한 해킹 또는 내부자 유출까지 그 방법도 다양한데요. 이처럼 데이터 자산 가치가 높아지면서 이 많은 기업과 기관들이 개인정보 보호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만 이 문제는 미처 파기하지 않고 남아있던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사례도 왕왕 발생하고 있다는 건데요. 이런 문제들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 마련해 주실 분이 계시죠? 법률사무소 웨일앤선과 주식회사 지키다 대표이신 김진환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늘 요즘에 계속 바쁘시다고 들었어요.
네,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 개인정보 보호 관련된 이슈가 많으면 많으면 많아질수록 우리 변호사님께서도 더 바빠지실 것 같은데, 그죠?
아, 네. 계속 바빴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또 많은, 많은 분들의 또 염원을 담아서 저희가 또 오늘 또 좋은 내용들로 함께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네. 예.
변호사님, 그 많은 기업과 기관들이 개인정보를 다루는 과정에서요, 이 가장 많이 보호법을 위반하기 쉬운 단계, 이 단계가 바로 파기 단계라고 하던데 왜 유독 이 파기 단계에서 우리 담당자분들께서 놓치는 부분들이 많이 발생하는 걸까요?
네. 음. 네, 저도 사실 많은 케이스들을 이제 개인정보 관련 조사 대응 업무 뭐 이런 것들을 경험했는데요.
음, 네.
그 아무리 철저히 준비를 하는 기업이나 기관의 경우에도 아, 상당히 높은 확률로 법 위반으로 지적되는 부분이 바로 말씀하신 개인정보 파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정확한 통계라고는 뭐 할 수 없겠지만 어, 체감상 적어도 절반 정도는 다른 그 이제 법 위반 사항들과 함께 이 파기 의무 위반에 대해 지적을 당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어느 개인정보 담당자가 우스갯소리로 어, 조사나 점검 과정에서 이렇다 할 법 위반 포인트를 발견할 수 없으면 어, 개인정보 담당자의 피씨나 개인정보 데이터베이스에서 파기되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삭제되지 않고 남아있는 개인정보를 찾아내기 시작한다, 이렇게 할 정도이거든요.
음. 어.
어, 이렇듯 개인정보 파기 의무는 누구라도 그 의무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지만 실제 현실에서 이를 준수하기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쉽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특히 이제 과거 정보통신망법에서 온라인 서비스 제공자들의 개인정보 처리를 관장하던 때에는 개인정보 파기 의무 위반이 형사처벌 대상이었던 관계로 그냥 간과하기에는 너무나 중한 법 위반으로 인식되기도 했었습니다.
네. 어.
다행히 정보통신망법에서 개인정보보호법으로 넘어오고 가장 최근의 법 개정 과정에서는 이 파기 의무 위반이 더 이상 형사처벌이 아니게 되었고요.
네.
현재는 이제 과태료 사안으로 남아있게 됐습니다.
음.
네.
그래도 완화가 돼서 너무 다행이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이 개인정보 관련 업무 담당자라면 파기가 의무라는 건 당연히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실 텐데요. 사실 일반적인 입장에서 볼 때는 이미 활용된 개인정보, 즉 이용기간이 경과된 개인정보를 찾아서 파기하는 과정이 그렇게 복잡할 것 같진 않거든요. 그런데 이런 경우가 흔하다는 건 아무래도 업무 현장에서 겪는 좀 특별한 어려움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제 목적을 곧 달성하거나 이용기간이 경과하기 얼마 남지 않은 개인정보들을 미리부터 잘 추려서 챙겨놓고 있다가 이제 목적이, 목적이 달성되거나 이용기간이 경과하는 대로 바로바로 이제 파기 조치를 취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아, 실제 개인정보 관련 업무에서 그렇게 미리미리 해당 정보를 챙겨두는 일 자체가 매우 쉽지 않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네. 음.
아, 이러한 현상의 원인은 몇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어, 첫째, 생각보다 많은 기업이나 기관이 애초 자신들이 사용하고 있는 개인정보가 어디에서 어떠한 용도로 존재하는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목적으로 활용되고 있는지 그 자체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음.
아, 이와 같이 어떤 조직 내에서 개인정보가 어디에 존재하고 어느 목적으로 활용되고 있는지 파악하는 것을 개인정보의 가시성, 즉 visibility 확보의 문제라고 하거든요. 근데 나의 눈으로 파악하지 못한 개인정보를 뭐 적절히 파기할 수 없는 게 어찌 보면 이제 당연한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네요.
음, 둘째로는 대부분의 기업이나 기관에서 개인정보를 적극적으로 이렇게 활용하는 부서와 담당자가 따로 있고, 파기의 대상이 되는 개인정보를 선별하고 실제 파기하는 업무를 담당하는 부서와 담당자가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애초 법이 상정한 것처럼 개인정보의 이용 목적 달성 시에 즉시 파기를 하는 등 이 물 흐르듯이 자연스러운 생애 주기가 이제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어, 사실 개인정보 파기는 그 성격상 통상적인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그 필요성을 인지하고 실제 실행으로까지 옮기기에는 쉽지 않은 조치에 해당합니다. 그 성격상. 예를 들어서 업무용 피씨 내에 엑셀에 담아서 개인정보를 처리하고 있는 상황을 가정해 보면 어제까지 뭐 잘 업무를 했던 그 엑셀 파일을 어, 다음 날에는 바로 삭제해야 할 대상으로 이 담당자가 인지하는 게 그 자체가 업무 흐름상 쉽지 않다는 것이죠.
네. 음, 말씀 들어보니 정말로 애매한 상황들이 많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아, 그럼 이 변호사님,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요, 우리 이 기업과 기관이 우선적으로 취해야 하는 조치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예, 그 방금 말씀드린 파기가 적절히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를 거꾸로 이제 해소하는 노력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우선 가장 어, 챙겨야 할 것은 개인정보 처리자 조직 내에서 개인정보에 대한 그 시계, 눈으로 보는 그 시계를 우선적으로 확보하는 것입니다.
음.
내 눈에 보여야 삭제를 하든가 말든가 이제 하는 것이죠.
네.
어, 그래서 개인정보에 대한 가시성을 확보하기에 가장 적당한 방법은 전사적으로 개인정보의 소재, 담당 부서 및 담당자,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 목적 등을 파악하는 일종의 이벤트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아, 물론 조직 내에 그 자발적인 이벤트로서 이를 진행하기보다는 아, 외부 컨설팅 업체 힘을 빌어서 이러한 이벤트를 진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합니다만, 아, 조직 내에 자발적인 이벤트로서 진행해 보는 것도 의지의 문제이지 전혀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네.
아, 아무런 동기나 수단 없이 이제 이런 걸 무작정 진행하기 여의치 않다면 뭐 제가 개발한 지키다 서비스와 같이 개인정보 가시성을 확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솔루션의 도움을 받는 것도 이제 고려해 볼 만하고요.
네.
어, 다음으로 개인정보를 실제 처리하는 부서와 파기를 담당하는 부서가 서로 유기적인 연관하에 업무를 진행할 수 있도록 조직적인 배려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이를 위해서는 담당, 아, 파기 담당 부서에서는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부서에다가 정기적, 비정기적으로 개인정보의 파기에 대한 필요성과 그 대상이 되는 개인정보가 존재함을 알려주고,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부서는 그에 따라 파기된 개인정보의 현황을 정기적으로 리포트함으로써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아, 제 경험상 개인정보의 목적을 달성했다고 이제 바로 그 다음날 해당 개인정보를 파기하는 식으로 조직화된 경우까지는 본 적은 없고요.
네.
어, 현실적인 관점에서 가장 바람직한 경우는 짧게는 일주일, 뭐 길게는 한 달 단위로 사내 이런 개인정보 파기를 위한 안내와 지속적인 리포트 회람이 이루어지는 정도 아닐까 생각합니다. 특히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버나 데이터베이스 단위에서는 정기적, 비정기적인 파기 조치를 취하는 것이 그래도 어렵지 않지만, 어, 업무용 피씨 단위나 업무용 파-, 파일 서버 단계에서 개인정보 파기를 정기적으로 진행하는 것은 매우 쉽지 않기 때문에 예, 가급적 업무용 피씨나 업무용 파일 서버에서는 개인정보를 잠시 보관하거나 업무에 활용할 동안만 임시적으로 약속된 특정 폴더 내에 저장하도록 하고, 정기적으로 해당 폴더 내의 파일들을 복구되지 않는 방법으로 파기하는 방안을 참고할 필요도 있습니다. 아, 실제 최근 개인정보 유출 때문에 수십억 원대의 과징금을 부과받은 아, 모 기업의 경우도 이와 같은 방식을 취하지 않고 파일 서버 내에 이제 방만하게 개인정보가 포함된 파일들을 이제 저장할 수 있게 하는 바람에 미처 파기하지 않고 남아있는 개인정보가 이제 유출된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음.
네.
네. 이 모든 개인정보 관련 업무 처리에 있어서 이 보유하고 있는 개인정보에 대한 가시성 확보가 최우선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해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나 꼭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이 있다면 아래 안내되는 이메일 주소 보안넷 보안뉴스 닷컴 또는 유튜브 댓글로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방송 통해서 여러분의 궁금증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김진환 변호사와 함께하는 개인정보 보호의 모든 것, 개인정보 지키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 김진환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업무 담당자분들부터 기업과 개인에 이르기까지 꼭 필요한 개인정보 보호 관련 이슈와 상식, 그리고 법률 가이드라인까지 똑똑하게 챙기는 개인정보 지키다. 다음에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